그럼 원장님이 하시는 교정이랑 성형수술의 차이점이 있을까요?
어, 차이점은 굉장히 크죠. <laughs> 뼈를 자르고 그냥 보존하고, 이 차이가 가장 사실 가장 큰 차이고요. 근데 또 다른 차이가 있어요. 양악수술은 상악하고 하악 두개골의 일부만 교정한다는 개념이고요. 어, 제가 이 하는 안면비대칭 교정 치료는 두개골 전체를 교정을 해요. 안녕하세요, 바르미 여러분들, 얼핏닥터 신정민원장입니다. 양악수술이 미용 성형수술로 보편화되었습니다. 턱의 기능에 문제가 없어서 양악수술이 필요치 않은 분들까지 수술을 쉽게 선택하고 있는 것이 요즘의 현실인데요. 저는 비수술 안면비대칭 교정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조직에 손상이 없는 안전한 치료 방법이긴 하지만 모든 유형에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수술이 필요한 전형적인 골격형 안면비대칭의 경우가 그러한데요. 그러면 아예 골격형 비대칭 케이스가 없어야 되는데 실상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양악수술 관련 문제로 한의원 치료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크게 세 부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술 후 외형상 변화는 많이 생겼으나 비대칭은 개선이 안 되었고 세월이 흐르면서 점점 비대칭이 심해지고 있는 케이스입니다. 여기에 더해 턱관절 장애로 인한 불편감은 계속 지속되는 상황이었는데요. 이러한 문제는 양악수술이 상하악을 중심으로 뼈를 절골하고 교합 조정을 하는 상하악에 한정된 치료이기 때문입니다. 이 경우는 두개골을 정렬하는 안면비대칭 교정 치료를 먼저 하는 것이 필요했던 케이스입니다. 머리 위치, 턱관절 위치를 결정하는 중심축이 축추인데요. 축이 틀어져 있다 보니 세월의 흐름에 따라 보상적으로 구조가 rebounding 되어 비대칭이 진행되기 때문입니다. Open mouth view 영상을 보시면 치료 전 축추가 많이 무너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두 번째는 수술을 해야 하는 건 알지만 부작용 걱정에 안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입니다. 수술 부작용이 두렵고 결과를 되돌릴 수 없다는 점 때문에 호전 정도가 낮더라도 보존적이며 안전한 비대칭 교정 치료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골격형 비대칭이라도 두개골이 틀어지는 관절형 비대칭까지 같이 진행되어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러한 현상이 안면 비대칭을 더욱 가중시키는 것입니다. 세 개의 케이스의 치료 후 엑스레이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겠지만 좌우 하악 골지의 모양과 길이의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 좌우 뼈 모양이 다른 골격형 비대칭입니다.
낮은 기대치에서 치료를 시작했는데 턱 크기 좌우 편차가 많이 줄고 얼굴 윤곽의 변화가 많이 생겼습니다. 이처럼 제가 하는 안면비대칭 교정 치료를 통해 뼈 길이나 모양을 똑같이 맞출 수는 없어도 두 개의 안면골과 척추, 어, 특히 아래턱과 경추 일, 이 번 사이에 상대적인 위치 관계들이 좋아지게 할 수 있으며 피부 연부 조직의 좌우 편차를 개선하고 근육의 역학관계를 개선시켜서 얼굴 비대칭 정도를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양악수술을 하고 불편한 여러 가지 증상들이 생기신 분들입니다. 잘못된 절단으로 인한 장애나 영구적인 신경 손상 등 심각한 부작용뿐 아니라 신경통, 마비나 턱관절 장애와 그로 인한 만성질환에 시달리는 분들까지 하면 양악수술의 부작용의 빈도는 매우 높은 편인 위험한 수술입니다. 음식을 먹고 말을 하는 일상이 힘들어지고 극심한 통증에 시달리는 분들이 여러 의료기관을 전전해도 해결이 힘들어서 괴로워합니다. 이런 분들의 경우 두개골을 정렬해서 눌린 신경을 풀어주고 손상된 신경을 재생하는 안면비대칭 교정 치료가 이런 증상을 줄여주는데 도움이 됩니다.
네, 그러면 이런 교정 치료를 통해서 양악 수술 후의 부작용이 전부 다 없어지는 것인가요?
음. 완벽하게 회복된다라고 하는 거는 환자가 어느 정도 손상되느냐 그 정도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분이라서 그러니까 하나의 답변을 해드리기는 힘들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그 심각한 이제 뭐 장애를 가지고 있다든지 뭔가 그 신경이 끊어져 가지고 그 부분에 이제 아예 기능을 할 수 없는 상태라 그러면 사실은 이런 교정 치료로 회복을 하기는 힘들고요. 근데 그 정도는 아닌데 그냥 뭐 신경이 눌렸다든지 뭐 일부의 신경이 손상됐다든지 하면 이런 경우는 이런 신경을 어느 정도 재생을 시키고 기능을 좀 회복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 부작용의 시- 정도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군요.
맞아요. 네. 아, 이분은 십 년 전 양악수술을 하고 그 후로 지속적인 턱관절 장애에 시달려온 분입니다. 게다가 수술했다는 말이 무색하게 비대칭도 다시 심하게 진행되어 있습니다. 교정치료 후 두개골이 정렬되면서 턱관절 장애에서 해방되셨을 뿐 아니라 거북목도 좋아지고 어깨 통증, 목 통증, 두통 등의 여러 가지 증상들도 함께 좋아지셨습니다.
수술하고도 비대칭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럼 교정도 똑같이 돌아올 수가 있는 것일까요?
음. 어, 그럼요. 왜냐면 어, 이 세월이 흐르면서 어떤 자극이 주어지느냐에 따라서 이제 어떤 이 자극이라면 이제 그 환자분이 가지고 있는 습관이나 생활 패턴 이런 것들이죠. 그런 것들이 어떤 식으로 자극이 주어졌느냐에 따라서 충분히 다시 진행이 될 수 있는 여지는 분명히 있어요. 있지만 어, 이제 그렇지만 이제 제가 교정을 하는 이, 이 방식, 이, 이 이제 비대칭을 교정하기 위해서 인체를 보-, 바라보는 방식은 두개골 교정만 하지 않거든요. 몸 전체적인 척추가 변형이 돼 있으면 척추 변형을 어, 맞춰주기 때문에 쉽사리 이게 뭐 단지 뭐 한 몇 년 만에 돌아오고 이런 구조는 아니고요. 어, 이제 유지될 수 있는 힘 자체가 굉장히 길지만 기본적으로 유지를 잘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이 생활 습관이나 이런 것들을 잘 유지하는 게 사실은 중요해요.
양악 수술을 받으려고 하는 분들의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들이 있는지 예를 좀 들어주세요.
음. 어, 그쵸. 양악수술을 꼭 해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왜냐면 그런 케이스들을 만나거든요. 만났을 때 이분들한테 이제 말씀을 드리죠. 왜냐면은 이건 양악수술을 하지 않고서는 아마 이제 기대하는 정도까지 좋아지기가 힘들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분들은 일단 사실 되게 학연해요. 어, 어떻냐면, 어, 턱 모양 자, 자체가 어떤 view로 찍더라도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고요. 실제로 이제 그 엑스레이나 이런 이제 골격을 봤을 때 모양 차이가 굉장히 현저해요. 그리고 어, 교합, 그 치아 교합 자체가 정상적인 교합을 만들 수 없는 형태에 실제로 놓여 있고, 정말 왜냐면 위, 위하고 아래 턱이 맞물릴 수가 없는 구조인 거죠. 여기는 작고 여기는 엄청 크다. 특히 위에가 되게 작고 아래 턱이 너무 턱이 크게 발달이 돼 있다. 이렇다라고 하면 그거를 위치적인 것들을 오-, 아무리 옮긴다고 하더라도 맞물리는 상태를 만들 수가 없거든요. 그런 분들은 수술을 하셔야 돼요. 어, 되는데 이제 환자분들이 그런 거죠. 왜냐면 모든 사람이 사실은 이제 수술, 자기, 자기 상태가 그렇다고 하더라도 수술이라고 하는 방법으로 가지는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나는 좀 뭐 백이, 백 정도를 원한다라고 할 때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들을 완화를 시키고, 아니면 그렇게 턱이 틀어지면서 이, 이쪽하고 이쪽 턱하고 맞물리는 자체가 굉장히 불편하다. 기능적인 불편함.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발음하는 게 힘들고 이렇게 뭐 씹는 게 힘들고 이런 문제들이 있다라고, 이런 기능적인 문제들은 이 교정 치료를 통해서 회복을 많이 시킬 수 있어요. 결국은 환자분 선택의 문제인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양악수술과는 양극단에 있는 비수술 안면비대칭 교정 치료를 하고 있는 제가 양악수술의 부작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양악수술을 한 번쯤 고민해 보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통해 그 문제점과 한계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바른 얼굴을 찾아 건강을 드리는 얼핏닥터 신정민 원장이었습니다.